이제 오늘로부터 몇 주에 걸쳐서 요나서를 우리 부목사님들과 함께 이제 살펴보고 묵상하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요나서의 전체적인 간략한 개요와 그리고 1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1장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 1장 말씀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갔던 한 사람, 그리고 그를 추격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요나서 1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나서 1장 말씀의 가장 중심된 주제를 누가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죄와 은혜라고 대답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죄와 은혜의 모습이 오늘 1장 말씀 속에서 요나 선지자와 또 그를 뒤따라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과 2절 말씀을 눈으로 잠깐 살펴보시면요. 가장 먼저 요나서 1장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 요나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음이니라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마치 소돔과 고모라 땅이 여호와 앞에서 악하고 큰 죄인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땅을 심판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대화하시다가 그들의 죄악이 내 앞에 심히 무거움으로 내가 그들을 심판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사람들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될 만큼 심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요나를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이방 민족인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하나님의 사자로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3절 말씀을 보시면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자말자 즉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말 성경에는 그 내용이 잘 이렇게 강조가 드러나 있지 않지만요, 히브리어 성경에는 요나가 즉시 움직였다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순을 바꾸어 가며 제일 앞에 일어났다라고 하는 동사를 사용해서 3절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 제일 앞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3절에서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요나가 일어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자마자 즉각 움직이는 것으로 이렇게 강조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읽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자마자 즉각 순종해서 반응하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하지만 바로 그 다음에 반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요나가 그 다음에 일어나서 어떻게 하였습니까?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다시 말해서 요나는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자마자 일어났지만 일어난 원인이 뭐냐면, 일어난 이유가 뭐냐 하면 즉각 순종하기 때문이 아니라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정반대되는 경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기 위해서 즉각 일어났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즉각 일어나서 말씀에 순종해서 니느웨로 갔던 것이 아니고요. 사실 이 니느웨는 그 지형을 보면 티그리스 강 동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가 니느웨로 가려면요, 북이스라엘에서 니느웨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될까요? 걸어서 가거나 짐승을 타고 가거나 뭐 마차를 타고 가거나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3절 말씀에 보니까 요나가 어디로 갑니까? 배를 타러 항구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요나의 최종 목적지는 스페인 남쪽에 있었다고 생각되는 다시스라고 하는 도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동편 땅으로 가라 했는데 요나는 즉각 일어나서 정반대되는 저 서쪽편으로 배를 타고 출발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3절 말씀에 두 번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요나가 왜 동쪽이 아니라 서쪽으로 갔습니까? 말씀에 보니까 두 번 반복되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요나가 여호와의 무엇을요? 얼굴을 어떻게 해요? 피하려고. 예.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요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기 위해서 동쪽이 아니라 저 반대쪽 서쪽으로 출발했다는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자마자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기 위해서 돈까지 준비했습니다. 백삭까지 두둑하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오늘날에도 해외여행 가려고 하면 차비가 많이 들지 않아요? 고대 시대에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배삯을 지불하려면 많은 돈이 있어야 됐을 것입니다. 요나는 그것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백삭을 지불하고 다시스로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서 오늘 다룰 중요한 주제 중 하나는 죄요, 또 하나는 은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죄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무엇입니까? 죄는 한마디로 오늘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가는 것이 죄인의 모습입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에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두려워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 그는 두려워하며 숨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죄책감 때문에 두려워서 숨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것 자체가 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도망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벗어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보려고 집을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기 위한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를 쫓아가십니다. 선지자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해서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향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그에게서 거두지 않으시고 그를 바라보시고 그를 따라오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요나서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이 두려운 나머지 하나님을 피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숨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담을 추격하십니다. 숨어있는 아담을 향해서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찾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또 우리가 이 3절 말씀 속에서 묵상할 수 있는 한 가지 더 교훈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한 결정이나 삶의 선택을 할 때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가에 대한 교훈을 우리가 3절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 어떠한 경우에도 중요한 결정이나 삶의 선택을 내릴 때요, 충동이나 환경에 의해서 선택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니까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로 선택하고 즉각 일어났을 때, 그래서 항구 도시인 욥바로 내려갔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마침 환경이 활짝 열려져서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나에게는 마침 뱃삯을 지불할 만큼 충분한 돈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조금 이따가 살펴보겠지만 요나는 사실은 하나님의 어떤 성품에 대한 불만족으로 인해서 이렇게 다시스로 가는 충동적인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환경이 활짝 열렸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혹은 내 마음이 그렇게 시킨다고 해서 그대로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결코 올바른 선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삶의 아무리 작은 결정이라 할지라도 환경이나 충동으로 인해서 결정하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잠시 요나서의 배경을 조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을 직접 이름을 들어가며 이렇게 인용하신 부분이 등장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구약에 많은 선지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언급하신 선지자는 단 네 사람밖에는 없습니다. 누구누구인지 혹시 아시나요? 엘리야, 엘리사, 그리고 이사야, 그리고 요나, 이렇게 딱 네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는 것처럼 요나는 참 부족하고 이렇게 죄가 많은 그러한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요나는 예수님께서 언급하신 그 네 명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어떤 사람들은 요나서를 읽으면서 아, 어떻게 사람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 아, 이거는 진짜 일어난 일이 아닐 거야. 진짜 일어난 일이 아닐 거야. 소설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의 입술에서 직접 네 명의 선지자를 인용하시면서 요나를 인용하셨다는 것은 이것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참고로 요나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 있는데요. 비둘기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열왕기 하 말씀에 보니까 북왕국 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북왕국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했던 다른 선지자들이 있었는데요. 호세아 선지자가 이때 활동했었고 또 아모스 선지자가 이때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나 선지자는 호세아와 아모스 선지자와 동시대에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했던 선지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선지자로 활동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호세아와 아모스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에게 그들의 불순종에 대한 경고와 심판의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호세아 말씀에 보니까 호세아 11장 5절 말씀을 제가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예, 방금 읽어드린 말씀의 하반절에 보면 앗수르 사람이 그들의 임금이 될 것이다. 이것은 북왕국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를 하면서 이제 장차 그들의 불순종 때문에 앗수르의 종으로 전락해 버릴 것이다. 나라가 앗수르에 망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메시지가 이미 요나 시대에 사람들에게 전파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국제적인 상황을 살펴보면 이때에 요나가 이러한 메시지를 알고 있을 때 앗수르는요, 아직까지는 강대국이 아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둘러싼 최고 강대국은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아직 앗수르는 큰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요나 선지자는 알았습니다. 비록 지금 앗수르가 힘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요나 선지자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메시지를 전하라고 했을 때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고 혹 회개하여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 앗수르가 나중에는 더 힘이 생기고 강성해져서 결국에는 우리 민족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되겠구나 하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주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정도로 요나의 배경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우리가 다시 한번 본문으로 돌아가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요나가 받은 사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나서 1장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것을 다 말씀을 드리고 나눌 수는 없겠지만요. 1장 말씀 속에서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요나는 무엇을 해야만 했습니까? 자기 민족 이스라엘을 장차 괴롭게 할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일을 그가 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지시하셨기 때문이죠. 이것을 조금 바꾸어 말하면 요나 선지자는 자기 민족의 원수인 이방 민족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서라고 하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가 니느웨에 가서 전해야 할 메시지의 중심 내용은 앗수르 사람들이 행했던 그들의 악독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혹은 앗수르 사람들이 어떤 악독을 하나님 앞에 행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런 설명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했기 때문에 곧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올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요나는 경고해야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도 아니라 이스라엘을 장차 괴롭힐 원수가 될 니느웨 사람들에게 가서 심판을 경고하라고 요나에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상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께 심판의 경고를 받는 것, 그것 자체는 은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심판의 경고를 받고 혹 마음을 돌이켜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기회가 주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심판의 메시지 자체는 무겁고 두려운 것이지만 심판의 메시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기회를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이 부분이 싫었습니다. 여러분 잠시 눈을 한번 감고요. 마음의 눈을 감으셔도 좋고요. 잠깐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요나의 상황에 대해서 잠깐 상상해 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식으로 바꾸어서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때는 2차 세계대전입니다. 여러분들은 신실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시를 주셨습니다. 히틀러에게 가서 독일의 멸망을 피하기 위해서 회개하라는 메시지를 전하라. 이렇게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만약에 히틀러가 정말 여러분이 전한 그 메시지를 듣고 독일 사람들이 회개하고 멸망을 피하게 되면 이 독일이 다시 힘이 생겨서 내 민족 유대인을 괴롭히게 된다고 하는 딜레마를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은 요나서 조금 뒷부분에 해당되는 4장 2절 말씀에 보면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 지시를 받고도 왜 니느웨 성에 가기를 싫어했는지 본인의 설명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요나서 4장 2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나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아멘. 자, 여러분 보다 더 잘 이해가 되시겠죠? 선지자 요나는 니느웨 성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소명, 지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돌이키실까봐 그것이 싫어서 니느웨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요나 선지자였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원수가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은 받아들일 수 있으시겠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요나 선지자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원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여러분의 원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은 받아들일 수 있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가 요나서 말씀을 묵상할 때 어쩌면 이 요나 선지자의 불순종은 그렇게 쉽게 저질러진 불순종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요나 선지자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당신은 원수를 사랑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원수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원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비둘기라고 하는 평화로운 이름을 가진 이 요나 선지자는 원수에게도 찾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하는 그 막중한 사명을 받았는데요. 이것은 어쩌면 원수와 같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소명과 같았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그의 인생과 삶이 어떤 내리막길로 가게 되었는가를 한번 잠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그 전에 죄의 정의를 같이 한번 다시 떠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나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죄의 정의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서 다른 길로 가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사람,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의 인생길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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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장 3절 말씀 우리 다시 돌아와서요. 1장 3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을 때 내려갔더니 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그 다음에요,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여러분, 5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5절 말씀에 내려갔다라고 하는 표현이 어디 나오는지 손으로 한번 짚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어떻게 해요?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여러분, 처음에는 욥바로 내려갔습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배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한 번 더 내려갔죠. 자, 그 다음에 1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내려가라는 표현은 없지만 내려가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12절 말씀 보시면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어디에 던지라? 바다에 던지라. 바다에 던지라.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겠죠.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자, 욥바로 내려갔습니다. 배 밑으로 들어가서 폭풍 때문에 사공들은 사경을 헤매면서 수고하고 있는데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선지자이면서도 깊이 누워 잠이 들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사공들이 요나 선지자를 깨워서 당신이 섬기는 하나님께 제발 기도라도 하십시오 이렇게 했을 때 일어나서 요나 선지자는 자기가 바로 그 범인이라는 것을, 왜 풍랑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그 범인이 자기라는 것을 이야기한 다음에 나를 바다에 던지라. 점점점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에 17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요나가 어디에 있다고 말씀합니까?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욥바에서 배 밑창으로 바다로 물고기 뱃속으로 점점점 내려갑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어디가 끝인지 아십니까? 1장 뒤에 나오는 2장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장 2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아멘. 네, 점점점 내려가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때 제일 마지막은 어떤 단계냐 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달아난 이 요나가 점점점 욥바에서 배 밑창으로 바다에서 물고기 뱃속으로, 그리고 나서 2장 2절에 보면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방금 읽으신 말씀에 스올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이것은 히브리 말로 죽은 자의 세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곳에 가면 영영 나올 수 없는 바로 그 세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물론 요나는 물고기 뱃속을 이 스올로 표현했지만 스올은 죽음의 세계입니다. 더 이상, 더 이상 더 내려갈 곳이 없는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갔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삶이 어쩌면 더 올라가는 삶이라고 우리가 착각할 수 있겠지만 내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의 인생길은 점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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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으로 내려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비록 오늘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서 내려가고 내려가다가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스올까지 내려가게 되었지만 그때 하나님은 그를 다시 올리십니다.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데까지 내려간 바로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요나 선지자를 찾아오십니다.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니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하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어쩌면 요나 선지자의 모습을 예수님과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요나의 표적 외에는 내가 나타낼 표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치 스올과 같이 무덤에 묻히시고 가장 낮은 곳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려가시고 내려가셨지만 그 다음에 어떻게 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높이십니다. 3일 만에 부활하게 하시고 부활하실 뿐만이 아니라 승천하게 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낮은 곳으로 향하고 또 향하고 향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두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는 내 인생이 지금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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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한다면 혹시 그 원인이 나의 불순종 때문이 아닐까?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가다가 내 인생이 이렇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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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 것은 아닐까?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빨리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하도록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쩌면 예수님의 모습과 같이 잘 순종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순종의 길에서 내 인생이 자꾸만 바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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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있다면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8복에 나오는 표현에 따르면 우리는 그 순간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우리가 순종의 길에서 불순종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치 예수님과 같이 순종의 길에서 우리의 인생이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내려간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을 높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을 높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얼굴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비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6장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여러분, 요나서의 주인공은 사실은 요나가 아니라 범죄한 요나에게 은혜 베푸시고 범죄한 니느웨 백성들에게 은혜 베푸시고 범죄했지만 요나와 한 배를 타고 있던 사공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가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하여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요나서의 주인공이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복음을 아직 듣지 못한 이방인 혹은 나의 가족, 나의 이웃에게 대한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도 사랑하셨지만 이스라엘과 원수가 될 이방인들까지도 사랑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먼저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런 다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방에 가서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먼저 부름받은 자들로서 심지어는 저와 여러분의 원수들이라 할지라도 가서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의 은혜를 선포할 책임과 사명이 있는 저와 여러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시고자 하실 때 그 뜻에, 그 관심에, 부르심에 응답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